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오늘 베이비 도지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될 수밖에 없는 이유 자세하게 팩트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창펑자오, 바이낸스, 일론머스크까지 연결된 베이비 도지코인 상승 시나리오, 아직까지도 베이비 도지코인 어떻게 매수하는지 그리고 airdrop 어떻게 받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오늘 무조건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바이낸스의 상장 기준에는 활성 주소 수, 소셜미디어 시청자 수, 코드 commit 등 여러 요소가 존재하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사용자 수라고 밝혔습니다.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는 코인이 많은 사용자를 가지고 있다면 플랫폼에 상장할 것이다. 예를 들어 밈코인으로 생각해 봤을 때 내가 개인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많은 수의 사용자가 있는 경우 거래 목록에 포함시키고 커뮤니티를 따라간다면서 내 의견은 중요하지 않다고 언급했습니다. 심오하게 돌려 말하는 척 하고 있지만 결국은 돈이 되는 코인을 상장시키겠다는 의미로 해석이 되며 모멘텀과 실용성이 없더라도 돈만 되면 모두 상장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 베이비 도지코인 트위터는 약 백칠십팔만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고 현재도 실시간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메이저 코인들과 비교해보면 시가총액 육 위 리플은 이백육십만 명, 시가총액 팔 위 카르다노 에이다는 백삼십만 명, 시가총액 구 위인 폴리곤은 백팔십만 명, 시가총액 십일 위인 솔라나는 이백이십만 명, 시가총액 십이 위인 폴카닷은 백삼십만 명입니다. 창펑자오가 언급했던 사용자 수와 커뮤니티 측면에서 보았을 때 베이비 도지코인은 이미 충분한 자격을 갖추었는데 트위터 팔로워 약 백팔십만 명, 베이비 도지스왑 이용자 백육십팔만 명, 스왑 티브이엘 약 육천만 달러, 게다가 시가총액이 사천사백억인데 하루 거래대금이 삼천육백억가량입니다. 사용자 수와 커뮤니티 뭐 하나 부족함 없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어제와 오늘 발생하고 있는 하락은 일월 한 달 열심히 달려온 베이비 도지코인에게는 쉬어가는 시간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가격이 올라갈 코인이라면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면 좋기 때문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타이밍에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가격이 눌리고 조정을 받을 때 사 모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주 주말에서 다음 주 초까지 매수 타이밍 나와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베이비 도지코인 매수하는 방법부터 매수 타이밍 그리고 airdrop 받는 방법까지 한 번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일론머스크 소유 트위터의 결제 수단으로 도지코인과 베이비 도지코인의 언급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까지 생각해보면 베이비 도지는 백 배, 천 배까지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너도 나도 매수하고 폭등하는 시기가 오면 늦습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정보를 입수하고 매수하는 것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되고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실시간 타점과 관련 공시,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